잘하는구나. 아, 우리 예서 미용사 될 거잖아.
못하는 게 없어.
맞아.
아, 맞단다. 미용사 된단다.
맞아, 우리 예서 미용사 돼서 고모 머리 예쁘게 따줘.
네, 그래야지.
예서, 예서 딴머리도 잘하잖아, 그치?
이제 힘들지, 힘들어.
아니, 아닌데. 좋다. 이런, 이렇게 하면 파티를 갈 수 있겠어.
좋다. 파티도 갈 수 있단다. 이제 이렇게 해놓고, 이제.
여기는 유니콘 파티에 가는 거야.
유니콘 파티에 간다, 그냥.
좋지.
할머니도 데려갈까?
어, 할머니는 주름이 많지 않으니까.
데려가고. 할아버지는
할아버지는?
주름 많으니까 못 들어.
어, 너무.
아이고 아이고 서러라.
아, 그 대신 보기만 해.
그 대신 뭐, 그 대신 바깥에서 보라 소리여, 이제.
아이고
보기만 하라.
아이고 아이고 서러라.
안 봐도 되잖아.
안 돼요. 나도 따라 들어갈래요..